생각났던 것 뿐이에요.
자, 하나씩 정리해보죠. 첫 번째 얘기. 욕한 온천.
내비게이션 얘기.
그렇죠.
정말로 길을 잘못 강원도 쪽 가는 길이었는데 길이 이상해요. 정말로 그 내비게이션만 믿고 이제 쭉 갔는데
내비만 믿고 갔는데 딴 길로.
그 목적지는 나오는데 옛날 구도로였더라고요.
아.
정말 빙빙 돌아가는 갔더라고요.
빙빙 돌아가게 만들고. 맞아요. 저런 일이 흔해요.
지금 이런 게 정말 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일 것 같아요. 이런 일이 진짜 있었을 법해요.
있을 것 같죠?
도움은 진짜 되잖아요. 내비게이션이 우리가 정말
아,
그렇죠.
아무것도 모르는 길에서는 내비게이션 있으면 진짜 도움은 되는데 또 너무 이것만 믿고 있다가 낭패를 볼 수도
맞아요.
그쵸. 이제
아하.
있으니까.
요즘에 이제 기계들이 많이 발달하면서 참 인간이 할 수 있는 그
네.
네.
능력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
아,
네.
같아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지금 너무, 너무 깊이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얼씨구. 그래요. 이게 왜냐면은 모두가 다 지금 딱 보니까 첫 번째 얘기는 그럴 수 있다 이러네요.
네. 네.
그죠?
진짜.
근데 너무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의심이 가지 않나요?
아하.
저
혼자. 두 번째 얘기는 또.
아, 이거 저는
링컨 대통령의
아, 네.
아하, 맞아요.
아들과
진짜 신기하네요.
근데 저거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저는.
예.
네, 아들과 이렇게
아들을 구해준 사람.
아들과
관련이 있었네.
아버지를 죽인 사람의 형이
형제.
형.
아들을 살린.
근데 사실 거기에서 그 자기 동생이 쏘는 걸 보고서요.
예.
저게 내 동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맞아.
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어,
꼭 그 자리에서 내 동생이야 그러지는 않았겠죠.
이거를 이제 프로그램 올 때 이걸 압축을 한 거죠.
네.
예, 야구 선수 압축 방망이 들고 나오듯이 <laughs> 압축을 좀 해준 거예요.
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형제였다.
한꺼번에 이렇게 좀 쫙 보여드리기 편하게.
네.
네.
거짓이라고 거짓말하기에는 사건이 너무 커요, 지금 이게.
야, 근데 그렇죠.
너무
어, 맞아.
<laughs> 너무 큰 사건을 지금 건드려놨어.
커요.
네?
역대 대통령 저격당한 그걸 가지고
저격까지 건드리고 이걸
네,
우리가
거짓으로 하면은
이거는 진실이에요.
이런 거 사실 링컨 우리가 어렸을 때 위인전 많이 보잖아요.
아,
네.
전기.
그럼요.
그 전기에도 나오지 않은 얘기잖아요, 사실.
음, 맞아.
야, 요거 의심 가요. 그 면에 있어서는 저는
네.
그렇죠.
사실은. 그리고 그 인연이 진짜 막말로 얼마나 힘든 인연이겠어요, 그게. 확률로 따지면은
엄청난 확률이죠.
네.
엄청난 확률이죠.
아니, 한 번쯤은 우리가 들을 만한 얘기인데 이게 진실이라면.
그래요. 좋아요. 두 번째 얘기는 그렇고 마지막 얘기.
어린 왕자.
이거는 더해.
맞아. 이게 정말 거짓 같아요.
<laughs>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심해.
심해. <laughs> 네.
그래요.
말도 안 돼.
아니, 누가 살다가 이사를 가면서 한번 슬쩍 보고 그 애한테 편지를 그렇게 구구절절히 써놓고
10년 뒤에 다시 만나서 결혼하고.
아니, 사춘기니까 그럴 수 있죠.
아, 어릴 땐 그럴 수는 있어요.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네잎클로버랑?
그럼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말로 그 이사 오실 분한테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제가 살면서 어느 중국집에 어느 집에는 어떤 자장면이 맛있고
아,
네.
그 집 짬뽕은 이쪽 집 짬뽕이 맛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다 이렇게 일일이 설명을 해주고 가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 동네 생활백과 나와 있는데 그걸 뭐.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런 이제 러브스토리가 일어났던 데가 보니까 강원도였어요.
그래요.
동네 조그만 동네에서는 어릴 때부터 알다가 결혼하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3번 같은 경우에 오늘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네.
이러면 의심이 가는 거죠.
맞아. 그래서 또 의심 가고.
남자 여자분 두 분이 마지막 벤치에 앉으셔가지고
네.
맞아. 그럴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럼요, 그럴 수 있어요.
예전에 이러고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다들 각자 알아서 하나씩 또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의 시간.
아, 어려워.
자, 태훈 씨가 먼저 해볼까요, 오늘은?
네.
네, 뭐 저는 결정했습니다.
결정했습니까?
네.
혹시 3번이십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3번.
3번입니다.
별씨.
1번 가겠습니다. 1번이요?
1번. 아, 내비.
네, 그냥 첫 번째,
느낌대로.
예, 그냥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왠지 1번도 만들어낸 얘기 같은.
1번일 가능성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김진 씨는?
좋습니다. 그럼 저는 너무 큰 사건을 건드렸어요.
2번.
아니, 일단 다 골라놨어.
좋다. 2번 좋다. 동상 2번 해.
아, 3번 하시라고요?
아니, 저는 뭐 아직 생각 안 했어요.
저는 2번.
2번. 아유, 잘한다. 저는 3번.
진실 혹은 거짓. 당신의 선택에 도전한다. 과연 당신이 선택한 거짓은?
오, 그렇지. 맞아요.
두 번째 이야기.
야, 이게 어떻게 진실이야, 근데.
연극배우 형제와 링컨 부자의 기이한 인연.
아.
진실.
야.
세 번째 이야기.
어?
아, 3번 하려고 그랬는데.
같은 집에 살았던 남녀의
거짓!
거짓.
거짓!
운명적인 만남.
거짓.
얼마 전 저와 제 남편의 이야기입니다.
어? 말도 안 돼.
야, 나 저럴 줄 알았어.
결혼 앞두고 알게 된 사실인데요.
저럴 줄 알았어.
놀랍게도 제 남편이 태어나고 자란 곳이 제가 살았던 곳과 같은 곳이더라고요.
오, 나 지금 막 오싹하다, 오싹해.
야, 어떻게 이래?
저와 제 아내 하늘이 맺어준 인연
진실.
야, 진짜 1번 생각도 못했는데.
첫 번째 이야기. 구형 내비게이션 때문에 벌어진 사고. 거짓.
이야.
몰랐다면, 널 몰랐다면 나 후회가 돼. 너를 사랑하기로 했던 내 마음이 내 곁에서 변함없는 내 사랑을 주고 싶어. 내 비겁함을 내.